예, 안녕하세요. 다나까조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선상을 다녀오고 이제 어제는 비가 와서 하루 쉬었고요. 지금 화요일이거든요. 이제 여기는 포인트는 이제 사등 방파제입니다. 이게 여기 옆에가 이제 남일대 해수욕장, 이제 코끼리바위 쪽으로 옆쪽으로 해가지고 조그만한 이제 마을인데, 여기서 갑오징어 낚시를 뭐 하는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도 보고 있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와봤는데요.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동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사십팔 분 동안 낚시를 했는데 아무 생명체가 없습니다. 입질도 없고 수심이 너무 안 나옵니다. 수심이 뭐 한 지금 날물이라서 그런지 뭐 이 미터? 뭐 이 미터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음, 판단 미스네요. 일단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예, 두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여기 대방진 구랑인데 저쪽에 지금 보이시는 이제 외항 쪽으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저희는 이게 완전 외항, 완전히 내항이죠. 내항, 내항 쪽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일단 여기도 뭐 갑오징어가 뭐 있을 것 같긴 같아요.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들 보이시죠? 경치가 와, 밤에 찍으니까 진짜 아름답네요. 아름다운 만큼 한 마리 놔줘야 될 건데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안 나와.
아, 진짜 예쁘네. 맞지? 와, 보이시죠? 우와, 연륙교입니다. 진짜 아름답습니다. 와. <laughs> 왜요? 옆에 서울 깍쟁이님이 지금 비웃었어요. 지금 서울 사람이라고. <laughs>
아.
뭐죠? 역시 서울깍쟁이님. 자, 낙지 <laughs> 낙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laughs> 일단 그래도 마수는 하셨네요. 낙지 방생할게요. 우리는 갑오징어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착한 일을 하면 하늘에서 복을 주겠죠? <laughs> 자, 아름다운 모습. 자, 갑니다. 휘. 떨어졌어요? 낙지가 <laughs> 가기 싫은가 봐요. 붙어 있습니다 지금. 오, 방생. 저기 보이시죠? 갔습니다. 네, 왔습니다.
네,
예, 다나까조사 서울깍쟁이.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예, 남해입니다. 남해. 남해 여기 어디라고요?
노량입니다.
예, 남해 노량. 저기 보이죠? 저기 어디고죠?
저기 대도 들어가는 선착장입니다.
예, 대도론 선착장.
그다음에 저쪽은 요번에 새로 생긴 다리, 신노량대교.
예, 예, 신노량대교 보이죠? 지금 아까 오기 전에 이제 낚시방 잠깐 들리면서 뭐 좀 사고 했는데 아직까지 여기는 좀 갑오징어가 좀 조용하다고 합니다. 지금 낚시하시는 분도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지금 저희밖에 없는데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인사 한번 할까요?
어, 인사해라.
안녕하세요.
어, 어, 인사 소개하고.
네, 진주에서 부동산 하는 원동현이라고 합니다.
어, 니 채널, 니 채널 말해라, 니 채널.
아, 지금 유튜브 안 해가지고.
<laughs> 왜? 갑오징어는 못 잡았지만 역시 치킨은 사랑입니다. 언제 먹어도 아주 맛이 좋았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열심히 해서 통닭값을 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지켜봐 주세요.
빰빰빰빰빰빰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던데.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대방진 구랑 과연 한 마리 나올까요? 과연 한 마리 잡혀줄지. 왔다.
나이스.
한 마리 왔습니다.
네.
묵직합니다. 시원하게 입질했습니다. 역시 대방진구랑 좋습니다.
조금 더 사이즈인데. 어, 어, 레딩 잘 레딩 잘 시켜본다.
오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자, 한 마리 옵니다.
예, 음, 음,
자, 보이시죠?
야,
근데 이거 화면이 잘 잡혔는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주 뭐 기나긴 방황 끝에 드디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입질은 시원했습니다. 그냥 완전히 뭐 한 번 쑥쑥 두 번 다 당겼고요. 사이즈는 뭐 약간 아쉽긴 아쉽습니다. 보이시죠? 네, 지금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네? 예, 다나까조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갑오징어 지금 낚시하고 이제 철수를 했습니다. 지금 서울깍쟁이님은 지금 앞에 내려가지고 지금 같이 이제 없네요. 일단은 저희가 이번 주에 지금 영상을 보셨다시피 이제 월요일 빼고 이제 하수, 목, 오늘까지 이제 삼 일 출조를 했었는데요. 음, 역시 이제 본 갑오징어 좀 해롭습니다. 일단 화요일날 뭐 시원하게 이제 깡을 치고 그 서울 깍쟁이님이 이제 뭐 낙지 한 마리 이제 잡아서 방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수요일은 이제 남해 쪽으로 노량 쪽으로 갔었는데 거기도 갑오징어 좀 비친다 해가지고 갔는데 뭐 그때도 시원하게 깡을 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희 맨날 가는 이제 삼천포 이제 포인트로 가가지고 낚시를 하다가 맨 마지막으로 옮긴 포인트에서 아주 뭐 오랜만에 이제 뭐 갑오징어 얼굴을 봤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지금 이제 서울 깍쟁이님은 토일 이제 이틀 동안 뭐 선상을 다시 이제 재도전을 한다고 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토요일 날 뭐 새벽에 뭐 잠깐 뭐 한 두세 시간 정도 뭐 갈 수도 있는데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 일단은 혹시라도 출조를 하게 되면은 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해로운 갑오징어를 꼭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봐요.